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과 비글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이거 체력 달면 안 차!
어.
아!
짠.
괜찮아요. 게임 모드로 잠시 재생 포션 먹으면 되죠.
나,
여러분 혹시 배고픔 꽉 차 있으세요?
저
예, 아니, 나
아니요,
배고파요.
배고파서
아니요.
근데요?
그냥 고기를 주세요.
근데요? 원래 저도 배고픔 달아있어요.
아, 그래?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네, 배고픔이 없는 상태로 생각, 시작하는 바로 이 맵은 캐슬 어썰트라고 이제 여기에 아!
아하하하하하하.
오늘 삼식이 뭐 찍는다 했냐?
저, 저도 체력 없어요.
저도, 저도 없어요.
<laughs>
아니, 눈꽃님만 드시니까 그렇죠, 눈꽃님만.
어, 형, 저 주스 안 먹어줬어.
아니, 니네 왜 자꾸 체력이 없냐고요!
아니, 안 줘줘.
뿌리기로 해주세요, 뿌리기로.
이거 안 줘줘.
그냥 뿌리기로 해주세요, 뿌리기로.
아, 아, 진짜, 이.
허기도 해주세요, 허기도. 허기도 해주세요.
고기, 고기. 고기도 조금 고기, 고기.
네. 아, 배고픔 원래 달고 하는 거라고요.
아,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이 맵은, 아, 까먹었잖아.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맵은 이제 몬스터들이 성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보이는 직업들을 정하고 그 직업들로 몬스터들을 쓰러뜨리고 성을 먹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직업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는 기사, 그리고 궁수, 그리고 알피지의 꽃, 탱커, 그리고 좀 스파이가 있는데 여기 방화범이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방화범이요. 제 눈앞에요.
여기 방화범 전문가 계시지 않아요?
여기요, 여기요.
방화범 안 땡기는데.
아, 근데 방화범
<laughs>
하잖아요.
전문가시잖아요.
아니, 방화범이, 아니, 무슨 이런 거에 보통은 막 마법사 이런 거 하나 껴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왜 방화범이.
네, 맞아요. 저도 이거 처음에 마법사인 줄 알고 봤는데 방화범이더라고요.
<laughs>
아하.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갈까요?
방화범이에요, 방화범.
네.
그래요.
하나, 둘, 셋.
제, 제 건데요. 선착순이에요. 방화범 가세요. <laughs> 아, 아쳐서 뺏기셨네요.
그래요?
어, 선착순이래요.
가위바위보 하셈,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하셈, 가위바위보 하셈.
선착순이래요. 선착순이래요.
이미 뽑, 이미 꺼냈어요.
이기면,
이미 꺼냈어요.
나도 꺼냄, 나도 꺼냄, 저도 꺼냄.
아,
방화범 가세요.
전 이미 입음, 전 이미 입음.
방화범
오케이,
저도 이거, 어, 야,
가세요. <laughs>
오케이.
아처 검도 좀.
오케이, 방화, 어, 뭐야, 나 검 있는데? 야, 방화범인데 왜 방화범 템을 안 줘?
어? 아, 뭐야, 왜 때려?
뭐야? 어, 화살이 나갔어.
야, 바, 아니, 방화범인데, 이거, 이거밖에 없, 검이, 검, 아, 이거
응.
그거 화염칼 아니야, 화염칼?
화염칼이구나. 오?
아, 화염칼. 난 또 라이터로 진짜 <laughs> 불 붙이고 다닐 줄 알았어.
오, 나 라이터로 불 붙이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니네, 이거면, 이거,
나도.
아, 아쉽다.
이거면 괜찮네.
라이터로 불 붙이면 꿀잼인데.
아니, 이거 탱크, 탱커 이상해.
왜요?
왜?
구속 걸려.
야!
<laughs>
야,
어, 아처
아, 진짜 구속 걸려.
리얼하다.
나한테도 없어.
리얼하네. 약간 탱커 같아서 이게 무거운 갑옷을 입어서 육중한 그런, 아!
와, 리얼하네. 아니, 여러분 서로 때리지 마시라고요.
야!
어, 입자 최소야.
야, 또 깝, 또 깝치고 싶은 사람 있음?
<laughs>
나와봐. 또 깝치고 싶은 사람 나와보자.
야, 뭐 하세요, 여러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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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로 오세요.
이거 불, 불이 안 꺼져. 이거 불이 안 꺼져.
꺼졌네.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야, 또 깝칠 사람 있냐? 깝칠 사람 말해봐.
스타트 게임.
탱커.
탱커 체력 계약해짐.
이제 그리고 여기에 <laughs> 탱커 여기 스타트 미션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어, 야, 꼬마,
아, 탱커가 체력이 제일 없어요.
보시면은 좀비들 있죠? 탱커님 가세요! 탱커님 가세요!
아, 탱커가 체력이 제일 없다고요.
어, 뭐야, 야! 꼬마 좀비, 꼬마 좀비!
탱커님 빨리 몸빵 하세요!
아, 탱커가 체력이 제일 없다고요.
아, 탱커야, 아주 다 맞잖냐.
아니, 탱커님 몸빵 하시라고요!
아니, 아니, 체력이 없는데 어떡해요?
킬 안
아니, 누가
나는
되네.
믿어.
화염검이다, 화염검이다, 화염검이다. 야, 화염 좋은데?
오, 그러게, 야, 방화범 쓸만하네.
킬 안 돼, 이거.
아니, 탱커님 몸빵 좀.
야, 화염만 이렇게 붙이고 다, 붙이고 다니면 되잖아. 붙이고 다니면 불만 붙이고, 불만
<laughs>
<laughs>
역시, 역시 방화범. 역시 방화범.
야, 프로방화범이다, 프로방화범이다.
한 대씩만 치고 도망가면 되잖아, 이거. 뒤에 알아서 처리하세요.
야, 누가 과연 삼십이만큼 방화를 잘할까?
알아서 처리하세요. 저 왔습니다.
아, 탱커님 저 맞았잖아요!
어, 근데. 아니, 자기가 막고 있으면서 뭐, 뭐, 뭔 소리예요, 그냥.
아, 탱커 일 진짜 못하네.
아니, 체력이 없어요. 세 칸 반이에요. 세 칸 반 남았어요.
어, 여기는 보스방 같은데 갈라면은 뭐 열쇠를 찾아야 되나 본데?
여기, 양, 여기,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뭐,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여기 한번 가보죠? 어, 뭐야, 나 자동 점프도 켜있어.
아래, 저, 저쪽 문 옆에는 가는 길이 있어.
막혀있네.
어, 저, 저 나무 문이 돼 있는 곳만 들어간 건가 봐.
나무문부터 가볼까요?
오케이.
나무문부터 갑시다.
점프맵 싫어?
어.
여기에는 난 안 갈게.
아, 탱커, 탱, 탱커는 안 돼요.
아, 탱커는 안 된대.
진짜 안 돼요. 탱커 진짜 안 돼요. 아, 내가 이걸로.
어, 여러분, 저 깼어요, 깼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뭐, 뭐 있어요?
테... 아처님 빨리 오세요, 아처님. 여, 여기 레버 있는데?
저 왜 가야 돼요?
탱커님 오세요.
어, 뭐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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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열렸다.
올라가야 돼?
거기 어떻게 가요?
아!
거기가 열렸대.
열림.
어, 눈꽃이 다 깨미분.
야, 체력 깎였어!
여기 열림.
어, 열렸다고?
여기다가 키를,
보스가 바로 열렸는데?
여, 여기에 열쇠를 넣으라는데?
키를 넣으래, 키를 여기다가.
열쇠를 찾아와야 되나봐.
열쇠는 어디?
아, 열쇠 아직 안.
다른 데 열린 데 있나? 저쪽에 열렸나?
오.
여기도 가보자. 어, 여기도 레버 있어. 책이랑 Day one. I just started my first day. 뭐라는, 뭐라는 거야? 이건 뭐야?
자기 first, first day?
제가 해석, 해석해볼게요.
여기요.
First day, first day.
이거 레버 땡기면 되나 본데?
어, 뿌리면 안 돼요. 예.
읽어보세요.
아니, 책 없어졌어요, 뿌려서.
아! 맞다. 책 뿌리면 사라져.
뿌리면 없어져.
<laughs>
아, 상자에 거래해야 되네.
여기, 이쪽 방, 이쪽 방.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렸다.
탱커님 앞장서세요, 탱커님 앞장서세요, 앞장서세요, 탱커.
여기 가, 가. 탱커님 앞장서세요!
아니, 두 칸 반 남았다고, 두 칸 반! 두 칸
알았어, 앞장서세요.
뭐만 하면 탱커지.
반이라고요.
아니, 앞장서시라고요.
어, 여기
뭐야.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덩굴 있다. 탱커님 덩굴 타고 가세요.
아.
먼저 탱커 먼저, 탱커 먼저.
오케이. 기사, 그 다음에, 아처가 맨 뒤에, 아처가 맨 뒤에.
책이요,
맞아,
어, 여기 책
책.
맞아.
있어요, 삼식님.
예, 제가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 right thing. 음, 어, I just the king.
좋은 생각?
라라루루루루 라라루루루.
뭐래요?
오케이, 저 해석 가능.
뭐래요?
오케이, 해보, 어.
여기 레버 있는데 내려요?
내렸, 내린 거예요, 그거.
오케이.
뭐래요, 탱, 아니, 방아버님 해석해 주신다면서요.
키는요? 언제요?
<laughs>
뭐야. 열쇠가 없는데? 어, 루테 안쪽 열렸나 본데?
여기 또 열림, 여기 또 열림.
여기 열렸대요, 여러분. 탱커님 빨리빨리 좀 다니세요. 아, 거참, 진짜.
일로 와봐.
여기 어디가 열렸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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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와, 여기 열렸구나.
어? 여기 문이 또 있는데? 어! 이건 탱커 앞장설 분위기다. 탱커 앞장설
어, 야, 야, 야,
탱커, 탱커님,
분위기다, 뭔가.
키 있다, 키
탱커님.
탱커님, 탱커님!
있다. 탱커님 빨리 가세요. 탱커님 빨리 가세요.
뭔가 함정 있을 것 같아.
상자야?
어! 키다!
어, 키.
열쇠 있어요.
어, 키.
오케이. 그리고 데이 투 이런 거는 저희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밖에 뭐, 아, 아니구나.
오케이.
나 몬스터인 줄
탱커님
우리가 온 길,
알았어.
저, 탱,
우리가 온 길.
오케이, 오케이.
탱커님 저한테 하...
눈꽃이 가졌어요.
예! 아니에요.
야,
오케이.
탱커는 살려야죠.
야, 문 안 열면은 탱커 죽여버리겠습니다. 불 한 대
<laughs>
아, 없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방화범 개무서워.
맞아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 그거 맞고 풀피해서 일곱 칸 달았어요.
진짜요?
<laughs>
열쇠 넣겠습니다.
아니, 이거 마법 데미지라 그래. 마법 데미지라.
어, 뭐야!
어, 뭐야?
탱커님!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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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탱커님! 탱커님! 탱커님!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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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와, 탱커 죽었어!
야, 잠시만, 더 찍게, 잠시만, 탱커, 탱커, 갑옷 입어 빨리.
탱커!
너 솔직히 빨리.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탱커님, 어떻게 된 거예요? 탱커님, 어디 계세요?
야, 한대 더 맞춰봐.
내가 어그로 끌게. 얼른 때려, 얼른 때려.
모르겠어요.
불 한 대 더 맞춰줘, 불 한 대 더 맞춰줘.
저 여기
야, 불,
아니,
어디에요?
불, 불!
불 붙인다.
방어봉!
방화범!
오케이. 불이 안 붙어요, 불이 안 붙어요.
탱커님, 뭐하고 계세요? 탱커님!
튀어, 도망가, 튀어, 도망가, 도망가.
저, 저, 저 죽었어요.
탱커님, 어디 계세요? 어디 있냐고요, 그래서.
끝났어요. 게임 엔딩이래요. <laughs>
<laughs> 안 돼!
오케이, 잡았다.
아, 저, 탱커야! 탱커 어딨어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 모험을 완, 완성하기 위해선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한 법이야.
원래
여러분, 탱커 애도 한 번씩 합시다.
한 명쯤은 없어.
탱커님, 죄송합니다.
아니, 방화범만 아니었으면 이거 이겼어요.
아, 아,
아하하하하. <laughs> 여러분, 이 정도 웃었으면 탱커 애도 끝났습니다. 어, 뭐야, 헐러러. 어?
제가 쐈어요.
야, 그러길래 누가 나보고 깝추래?
어, 여러분!
어?
탱커가 죽자마자 complete your mission이래요.
여기 뒤에 뭔가 있어요. 또 나가는 게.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탱커 있어요.
어, 뭐야, 탱커가 왜 있어? 죽어, 이씨. 야, 이거 죽여, 이씨.
예! 어, healing area. 여기 있어요. Healing area랑,
오! 와!
어, 체력 차요?
왜 그래?
예!
와, 체력 찼어요, 여러분!
어, 어, 저도요.
탱커님 템은 어디 갔어요?
풀피 가능, 풀피 가능.
몰라요.
아, 풀피 할 수 있었는데, 아.
아.
저는 시민입니다.
자, <laughs> 여러분.
탱커에서 해방되었어요.
어?
이거는, 아니, 기사가!
오, 잠깐만. 나 안 맞는 것 같은데?
Yes! 야, 나
뭐예요?
야, 여기 옷 입어.
깐지나는 모자 먹었다.
야, 어, 야, 옷 뿌렸는데, 어.
오, 야, 나 깐지나졌어.
어?
야, 여기 옷 입어. 어, 뼈대밖에 안 남았어. 어느새 기사가.
어?
<laughs> 아, 탱커님, 제가 바지 입혀드릴게요.
이거
입으세요, 이거.
예.
나도 신발 좀
이거 무기도 드릴게요.
신발.
저희들의 탱커, 영원한 탱커 콩콩님.
우리들의 탱커 아니십니까?
까불면 한 대 더 불 지져버립니다.
<laughs> 야, 우리 탱커 <laughs> 왜 이렇게 빈약하냐?
아니, 이거는 무슨 농, 농부, 농부하던 사람 그냥 갑자기 잡아서 탱커 시키는 거 이렇게 같잖아요.
<laughs> 어!
남일이다.
징집됐어. 여기 레버 있는데?
어디?
어, 당겨봐.
당겨줘.
저기.
어, 저기 어떻게 하지?
여기 가는 방법.
점프맵인가, 이것도?
뭐 하는 곳이 여기는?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면 되지.
이쪽 왔는데, 나?
뭐 여기 길이 있나?
레버 당겨줘.
어?
당겼어, 당겼어.
설마 이런 길? 덩쿨이 있는데?
아, 당겼어. 어디 열리는 소리 났어.
너 어떻게 갔어, 너네?
나도 들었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너네 어떻게 갔어?
여기 열렸어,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갔냐, 얘네?
저기 벽, 절벽, 절벽 올라갔는데, 점프해서?
몰라, 나도 못 들었어.
어, 진짜? 어? 아니, 탱커님 앞장서세요!
아니, 들어갔어.
네, 탱커님 앞장섰어요.
이미 탱커님 들어갔어.
빨리 와봐요. 탱커님 와봐요. 탱커님 곧 죽거든요. 조금 붙을까요?
오, 몸 써봐. 야, 탱커님 이거 그냥 안 잡고 간 거 싫어?
<laughs>
<laughs> 탱커님!
개돌한다.
<laughs>
오케이. 라인하르트 <laughs> 시프트 눌렀다.
어, 야, 여기 템 있어, 템.
탱커님 여기 템 있어요!
이제 없어요, 탱커님. 기다려요.
<laughs>
무슨 템이요?
아, 이제
방어구요.
가보, 여기, 여기 철, 여기 철도 있잖아, 철 신발.
없어요.
철신발 있잖아. 먹어.
아, 철신발 입으면 되겠구나.
여긴 뭐였어?
오케이, 게이득. 여기는 레버가 있어요. 근데 제가 내렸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길로 갑시다.
또 어디가 있는 건가?
갑시다, 갑시다.
또 어디가 열린 건가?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아, 여기, 여긴가? 여기가 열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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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탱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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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우리 잘 잡는데?
탱커, 얘, 탱커 어디 갔어? 탱커 어디 갔어?
아니, 탱커, 이씨, 여기 숨어있네.
<laughs> 때려봐라.
야, 블루 지진다. 잘 봐라. 삼, 이, 일 하면 블루 지진다. 삼, 이, 일.
때려봐라. 나 무적이다.
야, 방화범 나 풀 먹었어.
나 한번 탈락돼가지고 무적이다.
아,
여기 버튼 있어요.
아니, 그 다음이 어디?
버튼 눌러보도록 하죠. 어? 와줬어.
팀원, 팀이 안 때려지네.
어? 또 어디야?
오, 여러분, 저희가 성을 지켰대요.
어, 어? 어?
에?
Thanks for playing. 우리가 모든 몬스터를 다 잡았나봐요.
어?
어, 전쟁에서 이겼고, 그, 왕국을 지켰다. 아니에요?
와, 여러분 일로 오세요.
어.
결국 저희는 탱커는 한 명 잃긴 했지만 대신 농부를 데려왔죠, 우리 파티에.
개꿀.
안녕하세요. 아이,
우리 용사 모임에 온 농부를, 농부가 있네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네?
저희
뭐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지금까지 눈꽃과 비글들의 <laughs> 캐슬 어썰트 플레이였는데요. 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초반에 불로 여러 명 지졌어야 됐는데.
안녕.
아, 못 깰 뻔했네.